이 상황에서 섣불리 부양을 하면은 집값만 올릴 수 있다. 너무 좀 기대를 와, 앞서가지 마라.
아, 앞서가지.
약간 이런 고금리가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그 위기의식 가진다면 그러면 섣불리 막 이렇게 많은 빚을 낼 수 있을까?
그렇죠.
고금리의 장기화라는 그 리스크를 어, 분명히 지금 생각해야 된다. 이천십구 년 고정금리가 내년도 어, 이제 금리가 바뀌고 기존의 이 저금리로 영끌을 했던 분들에 대한 이 리스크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될 어떤 포인트다.
포인트. 채권이 좀 안정적인 투자 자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말씀해 주셨듯이 장기 채권 시장하고 한국 부동산 시장, 십 년물 채권 시장하고 한국 부동산 시장이 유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국 부동산이 여전히 안전자산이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똑같이 그럼 채권이 안전자산이냐라고 우리가 기계적으로 채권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로 인해 낭패를 본 사례가 상반기에 장기 채권을 사셨던 분들이 금리가 오르면서 엄청난 손실을 입으셨거든요.
그렇죠. 예.
금리가 급변하면 채권조차 안전자산이 뭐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서울 아파트에 한정해서 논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서울 아파트는 조정을 받더라도 우상향한다라는 좀 믿음이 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부동산이란 건 분명히 이제 한정된 건데 그거에 비해서 돈을 많이 풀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우상향 어, 할 수밖에 없겠죠. 그 부분을 떠나서 이제 수요가 그럼 제일 탄탄하니까 안전자산 아니냐라고 하면은 불과 가까운 과거만 돌이켜봐도 서울의 뭐 이제 경희궁자이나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한 곳도 지금보다 가격이 절반 이하였을 때조차 미분양이 났었단 말이죠.
맞아요.
수요 자체가 그냥 사라지는 어, 그럼으로써 이제 가격이 좀 어찌 보면은 상당히 undershooting 하기도 하는 게 좀, 예, 부동산이기는 하죠.
맞아요. 예.
월세가 거의 변하지 않았다라는 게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그래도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어, 오 년, 십 년쯤 되면은 이게 집이 낡아 가는데도 월세가 안 떨어지고 그 정도 월세를 계속 받는다는 거죠.
아.
뭔가 약간 그런 면에서는 어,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본격적으로 좀 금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한국은행이 기존 금리를 칠 개월 연속 동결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한 번 더 금리 결정하겠지만 사실상 올해 마지막 금리 변동 기회를 그냥 동결로 마무리를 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이 결정을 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금리 동결은 모두가 예상하던 거라서 뭐 그게 새로울 건 없었는데, 근데 한은 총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좀 두 가지가 좀 인상 깊었거든요.
네.
모두가 이제 좀 침체라고 느끼고 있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섣불리 부양을 하면은 집값만 올릴 수 있다. 어, 이 말씀을 하셨고, 중앙은행 총재들을 만나보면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가 이런 총재들의 생각보다 좀 너무 앞서 나가고 있다고 느낀다라고, 그러니까 십일월에 금리, 시장금리가 많이 내려갔다고 말씀드렸는데 꽤 빠르게 내려갔거든요.
아, 네. 음,
미국 연준이 내년에 기준금리를 한 다섯 번 정도 인하할 거다, 뭐 이걸 지금 선반영하는 건데, 다섯 번까지나 인하할까?
뭐,
이게 약간 좀 설레발이 좀 과한 건 아닌가? 좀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야, 너무 좀 기대를 아, 앞서가지 마라.
나 앞서, 아, 앞서가지 마.
약간 또 앞으로 계속 그런 식의 코멘트를 좀 하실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이 정도 침체에서 금리를 내리면 당연히 좋은 게 많죠. 어, 전반적으로 당연히 투자라든가 이런 데 도움은 될 텐데, 아, 이게 문제가 참 우리가 상반기에 겪었듯이 금리가 낮아지면 부동산으로 돈이 더 쏠려버려서 어, 결국 가계부채가 또 이렇게 많이 늘어나 버리는 이 부작용을 한번 확인을 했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여기서 또 더 늘어나면은 좀 곤란하다는 인식을 정부나 한국은행도 분명히 지금 가지고 어, 있거든요.
음,
가계가 과도한 빚을 갚느라 소비를 줄이는, 예, 그쪽으로 가다 보니 침체가 오고, 침체가 지속되면은 자산시장이 이제 붕괴된다.
줄이죠. 예.
이게 악순환의 흐름이거든요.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면 안 된다 쪽으로 이제 컨센서스가 잡히다 보니까 올해 상반기 같은 완화를 섣불리 좀 기대하면은 좀 어렵겠다 좀 싶고요.
음,
신생아 특례론 같은 게 이제 하나의 유인책은 분명히 될 수 있지만 특례 보금자리론에 비하면은 상당히 제한적일 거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기조, 정부의 기조는 동결을 한 것도 그렇고 말씀해 주신 대로면은 자꾸 다 재촉하지 마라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시장에서 시장금리 변동하는 건 빨리 기준금리도 바꿔, 이런 걸 빨리 내려달라라는 요구를 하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죠. 빨리 내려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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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네, 네.
사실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시장금리는 말씀하신 대로 계속 변동이 있다가 최근에 좀 하락을 했다고 해도 어쨌든 이 기준금리보다는 계속 좀 더 높은 한국의 기준금리가 만약에 변동이 있다면 역할을 좀 어떻게 할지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미국 계속 따라갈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음. 뭐 시장금리의 대표적인 금리는 국채금리인 거죠. 그러니까 국채금리는 확실히 어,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채금리가 막 오르면 어, 우리가 최근에 경험했듯이 우리나라 국채금리도 막 끌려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거의 모든 선진국에서는 당연한 일이고, 그게 왜냐하면은 미국 국채시장이야말로 이제 전 세계의 선수들이 이제 치고받고 하면서 제대로 시장 가격이 결정되는 시장인 거고, 그러니까 마치 미국의 국채시장은 대단지 아파트 실거래가라고 치면 이제 우리나라나 호주 이런 데들은 소단지 아파트라, 야, 우리 집값이 얼마냐라면 저기 제, 저, 저 가격 이제 대단지 아파트 거래가 보면서 이제 감을 잡고 이렇게 가는 뭐, 뭐 마치 그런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음, 예. 감을 잡고, 아, 그렇죠. 아,
확실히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미국과 지금 거의 이 퍼센트 정도나 차이나, 예, 많이 나, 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연초에 딱 한 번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로 딱 한 번 올린 뒤로 지금 계속 유지를 한 반면에 웬만한 선진국들이 거의 올해 중에 한 일 퍼센트 가까이들 올렸거든요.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아,
그럼 그 나라들이라고 뭐 안 힘들어서 뭐 올리냐? 호주, 뉴질랜드, 뭐 캐나다 이런 나라들은 거기도 가계부채 때문에 힘든 나라들인데, 그럼에도 금리를 올린 건 결국은 자국의 화폐 가치를 예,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고통을 감내한 건데, 근데 우리는 가계부채 때문에 못 올린다, 뭐 그게 거의 정설처럼 이게 받아들여졌던 건데, 어찌 보면은 못 올렸다기보다는 안 올려도 이렇게 안전할 수 있었던 게 결국 생각보다 환율이 이 천삼백 원 내외에서 되게 잘 버텨줬거든요.
음, 그렇죠. 음.
다행히 이제 환율이 잘 방어가 됐고, 그러면은 지금 뭐, 뭐 아무 문제가 없는 거냐라면 그렇진 않죠. 어, 일단은 뭐 우리나라의 외화벌이는 주로 무역수지가 큰 공헌을 하는데, 이 무역수지가 일월이 제일 무역적자가 심했고 그 뒤로 점점 무역적자가 축소돼서 한 유월 이후부터는 무역 흑자를 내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외인들이 보기에도 우리가 보기에도 반도체가 이제 저점을 지나서 다시 상승한다, 우리 수출 물량도 늘어나고 무역수지 흑자 규모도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우리 경제가 좋아질 거라는 전망을 선반영하니까 어, 그 덕분에 지금 환율이 안정이 돼 있던 거거든요. 수출이 예상했던 것보다 부진하거나 이러면 환율이 튈 가능성도 있기는 한 거고, 그렇다면 그때는 기준금리 계속 이렇게 미국과 격차를 이렇게 이 퍼센트나 두는 게 적정한가, 이거에 대한 고민도 뒤따를 것 같아요.
네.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돌아간다면 좀 다른 차원에서 골칫거리가 될 소지가 지금 있는 거죠.
기준금리랑 시장금리, 특히 시장금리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금리를 따라서 선반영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환율이 버틴 거는 이 시장금리가 벌써 같이 움직여서 그런 거인가요? 아니면 말씀 주신 대로 무역 수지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가능했던 건지.
음. 이게 참 사실 환율이야말로 진짜 우리 금융계에서 제일 어려운 영역.
예.
예, 진짜 이거 무슨 요인 때문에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늘 얘기하는 부분인데, 사실은 환율에 미치는 요소가 너무 다양하다는 게 문제겠죠.
<laughs> 너무 다양하죠.
환율이 금리 차라는 거는 분명히 환율의 약세 요인이었지만 무역수지 같은 게 개선된다라는 거는 어, 환율의 또 이제 강세 요인이 이제 같이 혼합이 되다 보니까, 게다가 또 가끔씩 정부가 이제 환율 방어를 위해 외환보유고를 이제 풀기도 하고, 또 이제 국내 대기업이 이제 해외에 있는 달러를 환율이 좀 튈 때마다 좀 이제 가져오는 약간 그런 식으로도 잘 관리가 좀 돼 왔던 거죠.
네. 강세요인이고, 음, 풀고, 네. 그런 식으로도.
예.
아,
그냥 확실한 건 그 나라가 망할 것 같으면 그때는 환율이 튄다. 외인 자본이 다 빠져 이제 한꺼번에 빠져나가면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대외, 대내외적으로 그런 수준의 나라로 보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 정도는 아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국민들이 코로나 시대 때 초저금리 시대를 한번 겪고 나니까 이 부채를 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
음.
이자 부담에 좀 둔감해졌다. 라는 지적도 해주신 게 있습니다.
아, 사실 이제 글로벌 자산시장이 저금리로 돌입했던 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거든요.
네.
그때 난리가 나니까 전 세계 그 중앙은행들이 다 금리를 뭐 거의 제로 수준으로들 확 낮췄었죠.
금리 낮췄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천구 년에 막 주식, 부동산 이런 것들이 막 V자 반등을 이렇게 했었거든요.
음, 네.
우리나라도 당시 코스피나 어, 서울 이제 아파트 시장 보면은 막 이제 V자 반등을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채권 시장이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런 저금리가 지속될 수 없다. 그러다 보니 그 이거 봐라, 이렇게 금리 이렇게까지 내리니까 V자 반등 오고 인플레 그러면 올 거고 할 거다 하면서, 오히려 그때는 기준금리는 저 밑에 있는데 어, 국채금리가 먼저 막 이렇게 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정작 나중에 보니까 이 침체가 장난 아니게 길, 길어지고 함으로써 야, 이거는 일종의 뉴노멀 맞네.
그렇죠.
그 전까지는 미국 국채금리가 한 사 퍼센트대 정도가 어떤 그 평균적인 선이었다면 한 이 퍼센트대로 낮아진 게 뉴노멀로 받아들여졌고, 저금리라는 뉴노멀에 그냥 딱 젖어버린 건데, 그러다 보니 이제는 오히려 반대로 이런 고금리는 지속될 수 없어.
음.
약간 한번 부딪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new, new normal이 됐네요.
그렇죠. 이게 일단은 채권시장이나 개인들도 다 이런 고금리 지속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다시 노멀로 돌아가나 보다. 지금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들이 슬슬 생기고 있으니까 이 국채금리도 다시 오르고 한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죠.
우리가 살았던 저금리가 노멀이다? 이게 좀 틀린 거일 수 있다라는 걸로, 미국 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유지하는 게 이런 고금리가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그 위기의식 가진다면 그러면 섣불리 막 이렇게 많은 빚을 낼 수 있을까 좀 싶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지금이 오히려 노멀이고 이걸 이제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물론 지금 채권시장은 그래도 다시 내려갈 거야 뭐 이, 이 판단도 있지만 고금리의 장기화라는 그 리스크를 어, 분명히 지금 생각해야 된다.
<laughs> 음. 아, 네.
예, 그죠.
저희가 내년 시장도 좀 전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계속 강조해 주셨던 게 고금리의 장기화, 이 키워드입니다.
음, 음, 음.
내년 특히 주택시장은 좀 어떻게 될까요?
서울 아파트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드려보자면 언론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내년에 서울 입주 물량이 되게 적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거든요.
그렇죠.
어, 뭐 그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입, 아파트 입주 물량이 어, 대체로 장기 평균으로 한 삼만 팔천 호, 뭐 사만 호 가까이 되는데 내년이 한 이만 오천 호니까 상당히 줄었, 그러니까 적죠.
네.
문제는 그 다음 해는 육만 오천 호 정도로 굉장히 장기 평균보다 많은 입주 물량이 대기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입주 물량만 봐서는 오히려 입주 물량이 줄어들 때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던 사례도 굉장히 많거든요. 금리라는 거를 제껴두고 이제 물량만 보고 해석을 하면은 이제 오류에 빠지는 건데, 저는 내년과 후년까지 어떤 점을 약간 유의하냐면 고정금리로 받았던 비율이 대략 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때는 고정금리 대출도 꽤 많았거든요.
네.
근데 이 고정금리가 우리나라는 거의 다 혼합형이라 오 년간 고정이고 그 뒤로는 변동으로 전환이 되는 이런 혼합형이 제일 기본적이긴 해요.
맞아요. 어, 예.
그리고 혼합형이냐 아니면 오 년 뒤에 또다시 오 년 고정으로 가느냐 뭐, 어, 이런 건데 주로 혼합형이긴 하고요. 내년도는 이천십구 년에 어, 고정금리로 집을 사셨던 분들의 금리가 변하는 해입니다. 오 년 차가 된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천십구 년에 당시 어, 고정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이 대략 이 퍼센트대, 이 퍼센트 중반, 중후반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내년도는 아마도, 어, 잘해야 뭐 한 삼 퍼센트 후반 내지 사 퍼센트 뭐 이 정도일 거라 예상이 되는데, 지금보다 금리가 낮아진다 해도 오 년 전에 비하면 여전히 되게 높은 수준이다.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이후만 해도 서울의 집값이 이미 꽤 높은 상황이라 그 높은 집값에 되게 낮은 금리로 또 일종의 영끌을 하셨던 그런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어, 분명히 굉장히 힘들어지는 분들이 어, 나올 수 있겠죠.
그 또 나오겠죠. 예.
그러면은 이런 분들 중에는 어쩔 수 없이 또 매도를 선택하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고, 어, 그게 이천십구 년 고정금리가 내년도 어, 이제 금리가 바뀌고 이천이십 년에 또 고정금리 받았던 분들이 또 예, 이제 이십오 년에 바뀌고 기존에 이 저금리로 영끌을 했던 분들에 대한 이 리스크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될 어떤 포인트다.
아. 내후년에 바뀌고. 아. 음. 음. 포인트 좀.
예.
사실 지금 시장에서 그런 얘기도 많아요. 이미 영끌족들, 그 특히 급매로 털어야 되는 사람들은 다 털었다. 더 이상 급매 가격이 나올 수 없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면 어, 내년, 그 다음에 내후년에 영끌 했었던 분들 중에서 급을, 집을 급하게 처분해야 될 분들의 매물이 또 나올 수 있다.
음.
분명히 지금 이제 집을 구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분들은 그러면은 어떤 포인트를 좀 매수의 적기로 볼 수 있을까요?
아, 원래 사실 모든 시장의 바닥은 이제 대중의 관심이 아, 예, 없을 때이긴 하지 않습니까?
완전 없어지죠.
대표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 꼽아 본다면 굉장히 좀 인기 있을 만한 지역의 어떤 청약 경쟁률도 굉장히 많이 낮아진다면 대중의 관심이 확실히 사그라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고, 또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이제 전세가율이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음. 네.
최근 십 년간 서울 아파트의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중이 한 평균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지금은 한 오십 퍼센트 내외로 여전히 장기 평균 대비 좀 낮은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 집값에 돌아보니 저점이었던 이천십삼 년 정도 때에는 되게 인기 있는 아파트들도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예, 전세가율이.
지금. 그러니까 어차피 전세가를 올려야 되는데 대출 받아가지고 집 사!
네.
이런 식으로 전세 세입자분들한테 집주인들이 많이들 요구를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전세가율이 너무 높으면은 이 집주인들은 유동성이 필요해도 그냥 전세를 놓는 걸로 이 위기를 회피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전세가보다 집값이 너무 높으면 전세를 놓는 걸로는 안 되다 보니 매도를 해야 더 많은 유동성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때쯤 되면 그 가격이 이제 급매가 아닐 거거든요.
<laughs> 뭐 그런 아마도 그런 시세가 되겠죠.
<laughs> 시세가 될 수도 있고, 예, 시세보다 조금 낮출 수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전세가율 그리고 뭐, 네, 그것까지 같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무주택자, 일주택자, 그리고 이제 다주택, 다주택자까지 좀 어떻게 이 시장을 대응하면 좋을지 여쭤보겠습니다.
음. 사실은 뭐 다주택자에 대한 즉 양도세 감면 기간이 내년 오월까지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지금 세수 부족을 겪고 있는 현실을 감안하면 이걸 무한정 어떤 세금 감면 혜택을 막 정부가 계속 줄 수 있을까 좀 의문시되긴 해요.
늘릴 수는 없죠.
세금 부담을 회피할 수 있을 때 그런 걸 좀 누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일 주택자분들이야 뭐 중립적인 포지션이니까 난 내가 산 가격에서 집값 더 안 올라도 된다 뭐 이러면 편하게 계시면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참 저도 아이러니한 게 주위에 집을 사고 나서 금리가 오르니까 이자 비용 부담이 올라간 친구들 말 들어보면 너무 힘들, 아니 근데 뭐 어차피 우상향을 믿고 샀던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면 그렇긴 한데 집값이 안 오르는데 이자 비용이 오르면 그렇게 팔고 싶다고 <laughs> 그런 거예요.
예. 아.
막 이게, 이게 집값이 올라주면 내가 이자 비용이 올라도 이 돈이 비용이 아니라 뭔가 투자 같은 느낌이 들지만 집값이 안 오르는데 이자 비용이 들면은 헛돈이 막 계속 나가는 것만 같고 너무 팔고 싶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어. 또, 아, 그렇죠. 음.
참 집값이 안 오르면 그 자체가 엄청난 리스크가 되는구나, 부동산 시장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이렇게 우상향을 믿었던 사람마저도 아, 팔아버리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게, 그래서 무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상반기에 반등이 왔다가 하반기에 다시 좀 조정이 찾아오듯이 지금은 당분간 이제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풍부한 시기가 아니니까 지금 이런 출렁임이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저금리 시절로 가지 않는 한은 반등이 와도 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즉 이제 코로나 때 시기를 비교 대상으로 삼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네. 음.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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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좀 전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사실 뭐 올 한 해 뉴스를 계속 쫓아가신 분들이라면은 어찌 보면 좀 골탕 먹는 느낌이 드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상반기는 뭐 찐반등인 것처럼 막 온기가 돈다, 막 조정은 끝났다, 뭐 이런, 이런 식의 코멘트와 그런 부류의 어떤 또 전문가분들의 코멘트가 주로 얘기됐다가 또 지금은 또 약간 시장의 컬러가 바뀌니까 가짜 반등이었다, 더 침체가 깊어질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아, 오락가락 하니까 동행 지표에 따라 내 마음이 그냥 막 들썩들썩 하는 것밖에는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음, 네. 음.
지금 우리가 최근 한 이 년간 확인했던 것은 결국은 이게 고금리의 장기화일 것이냐 아니면 금리가 다시 빠르게 저금리로 내려갈 것이냐, 이거에 대한 판단 가르게 아, 되는 걸 거거든요.
네.
내가 지금 집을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저 과연 고금리의 장기화와 이제 금리가 빠르게 내리는 것 중에서 어느 쪽으로 지금 이제 무게가 가고 있는가, 이거를 보면서 판단하시는 게 오히려 더 의사결정에는 도움이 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저 오늘 배문성 팀장님 모시고 너무 좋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정리를 해주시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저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